오늘은 2024년 신규 오픈한 빈탄의 특별한 숙소 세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Four Points by Sheraton Bintan입니다. 빈탄 베스트 4성급 호텔 2위에 빛나는 이곳은 Lagoi Bay 해변과 Lagoi 광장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3개의 야외 수영장과 24시간 피트니스 센터를 갖추고 있으며 풀서비스 스파에서 마사지와 트리트먼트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308개의 객실은 모두 에어컨과 미니바, LED TV를 갖추고 있으며 전용 발코니에서 아름다운 전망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더 안몬 리조트입니다. 빈탄 럭셔리 홈스테이 1위를 차지한 이곳은 독특한 글램핑 스타일의 숙소로 자연 속에서 럭셔리한 휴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해수 수영장과 스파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24시간 룸서비스와 바비큐 시설도 이용 가능합니다. 특히 리조트 내 바에서 즐기는 칵테일과 sunset view는 놓치지 말아야 할 포인트입니다. 1박 기준 15만원대부터 예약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카왈랜드 글램핑 리조트를 소개합니다. 트리코라 비치와 1분 거리에 위치한 이곳은 전용 해변과 야외 수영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8개의 아늑한 객실은 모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비치바에서는 여유로운 칵테일 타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해변에서 즐기는 무비 나이트와 바비큐 시설은 투숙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가격은 1박 기준 4만원대로 매우 합리적입니다. 각 숙소의 실시간 가격 정보와 자세한 예약 방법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